안녕하세요. 색종이 한 장으로 쉬운 유령 만들어 볼게요. 하얀색이 뒤로 가게 놓아주세요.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색종이 돌려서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 아이스크림 접기 할게요. 아래쪽이 뾰족해지도록 가운데 선에 맞추어 오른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접었던 거 양쪽 모두 펼칩니다. 이번엔 위쪽이 뾰족해지도록 아이스크림 접기 할게요. 오른쪽 색종이 위쪽이 뾰족해지도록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접었던 거 양쪽 모두 펼칩니다. 위아래에 이 비스듬한 선을 따라 접어줄게요. 먼저 왼쪽부터 접어줄게요. 왼쪽에 아래쪽과 위쪽을 비스듬한 선 따라 동시에 접어주고 가운데 솟은 색종이는 모서리까지 이어지는 선을 꼬집듯이 접어준 후 위쪽으로 눌러줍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 위아래 비스듬한 선 따라 동시에 접어주고 가운데 솟은 색종이는 모서리까지 이어지는 접은 선을 꼬집듯이 접어준 후 위쪽으로 눌러줍니다. 뒤집어주세요. 가운데 선을 따라서 아래쪽이 뾰족해지도록 오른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위쪽 색종이를 조금만 아래쪽으로 접어줍니다. 위쪽에 뾰족한 모서리를 작은 세모 모양으로 조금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조금만 접어줍니다. 뒤집어주세요. 앞에 접혀진 색종이를 아래쪽으로 조금씩 접어줄게요. 유령의 손이 될 거예요. 색종이를 들어주세요. 아래쪽 색종이를 뒤쪽으로 비스듬히 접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색종이도 뒤쪽으로 해서 아래쪽으로 비스듬히 접어줍니다. 그리고 귀엽게 유령을 꾸며주면 완성입니다.